어제도 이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파스를 이제 러너님한테 붙여달라고 했어요. 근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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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걸 한번 붙여봤어요. 그 친구가, 러너님이. 그래서 이제 붙이는 방법을 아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 파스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긴 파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앞에 있는 이 비닐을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속 안에 있죠. 이 속 안에 있는 비닐까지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해서 붙이는 파스예요. 그래서 이걸 두 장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어제 방송 끝나고 나서 밥을 먹으러 나가기 전에 나 파스 좀 붙여달라고 해서 이렇게 탁탁 붙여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밖에 나갔는데 뭔가 느낌이 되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파스를 이렇게 여기 부분을 내가 나도 모르게 자꾸 만졌는데 자꾸만 바스락바스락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지? 아, 이게 원래 바스락 소리가 들렸었나? 아, 들렸겠지 했는데 밥을 먹고 있는데도 이게 되게 따뜻한 파스인데 파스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따뜻해질라다가 말하지 말고 따뜻해질라다가 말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대체 이게 왜 이러는 거지? 왜 이거 되게 뜨거운 건데 왜 안 뜨거워지고 막 뜨거워지려다가 갑자기 스탑되고 뜨거워지려다가 스탑되고 이러는 거지 하고 이제 다시 밥을 먹고 집을 돌아오는 길에 아, 근데 이게 왜 바스락바스락 거리는지 궁금해가지고 그때 그 뚱현이가 있어갖고 야, 나 이거 파스 잘 붙었는지 좀 봐봐. 그래서 딱 봤는데 알고 보니까 러너님이 이것만 떼고 붙인 거야. 이 속 안에 거 비닐은 안 떼고 그냥 이것만 뗀 상태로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뜨거워질라다가도 이 비닐 때문에 막혀지고 또 뜨거워지려고 하다가도 이 비닐 때문에 막혀지고 어쩐지 막 바스락 바스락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리고 이게 되게 느낌이 되게 뜨거워질 것 같은데 훅 사그라들고 뜨거워질 것 같은데 훅 사그라들고 황당해가지고 나 그래서 파스를 그렇게 붙여주는 사람은 생전 처음이었어요. 와.